저는 아이가 고삼 기말고사가 끝나자 잠시 해방감을 느꼈다고 했는데 그 순간은 아주 잠시였고 이제 고삼 여름방학부터가 비로소 고삼 엄마가 바로 이런 거구나 이런 걸 처절하게 느끼는 시간들이 찾아오더라고요. 아마 주변에 고삼 엄마가 있다면 이때부터 어, 고삼 엄마들이 많이 바쁘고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월까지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괜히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궁금해하지도 말고 위로하지도 말고 그 다음에 카톡 푸샤가 화사한 사진으로 바뀌었는지 확인이 되거나 아니면 고삼 엄마가 먼저 만나자고 연락이 오기 전까지는 이때부터는 되도록 먼저 연락을 안 하시는 게 그분들을 배려하는 태도예요.
친한 언니.
일 학기 성적 결과가 나오면 여름방학 전에 선생님과 함께 수시 라인을 정하게 돼요. 그리고 여름방학 때는 자신이 쓰려는 학교의 양식에 맞추어서 자소서를 쓰는데요. 자소서를 쓸 때 제가 저희 아이 생기부를 보니까 신기하게도 그 생기부 내용이 거의 아이가 전공하고 싶은 과에 맞춰져 있어서 아이의 전공 적합성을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보통 이 시기에 입시 컨설팅을 많이 받으시는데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수시는 학교 선생님들의 데이터가 가장 정확해요. 수시는 보통 여섯 장의 원서를 쓰는데 이공계 상위권 학생들의 경우 과기원이라 불리는 카이스트, 디지스트, 지스트, 유니스트 이런 학교들 원서를 추가로 더 쓸 수 있어요. 학교에서 고삼 담임 선생님들이 수시 원서를 쓰기 전에 학생들이 원하는 학교와 학과를 상담해 주시는데 선배들의 입시 결과 데이터를 보면 대략 현재의 성적으로 내가 갈 수 있는 대학과 전공의 라인이 어느 정도 결정이 돼요. 예를 들어 작년 선배 중 하나가 이 등급의 내신으로 서울대 무슨 과를 갔다. 뭐 그러면 올해 고삼인 학생들도 대충 그와 비슷한 내신을 받은 학생들이 서울대에 그 과를 지원할 수 있는 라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학교에서 학생들이 수시원서 여섯 장을 어디를 쓸지 미리 조사를 해요. 그러면 내가 지원한 학교의 어떤 과에 우리 학교 학생이 몇 명을 쓸지, 또 내 내신 성적으로는 거기에서 몇 등인지 이런 것들이 파악이 돼서 너무 한 과에 아이들이 몰리거나 자신이 지원하려는 학과에서 자신의 등수가 너무 아래로 밀리면 안정적으로 다른 과로 지원을 하기도 하는데요. 주의할 점은 작년에는 그 성적대의 선배가 합격을 해서 이번 해에 나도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원서를 썼는데도 떨어질 수가 있고요. 또 대학 홈피에서 발표하는 입시 결과 컷을 보면 분명히 합격 컷보다 우리 아이의 내신 성적이 더 높은데도 우리 아이가 떨어질 수도 있는 게 입시예요. 교과 전형 외에 모든 입시는 정량이 아닌 정성평가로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
올해부터는 블라인드가 실시된다고 하니까 선배들의 입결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입시 전문가들의 의견도 엇갈리고 있는데요. 과학고의 경우는 블라인드가 돼도 그 교육과정이 일반고와는 전혀 달라서 예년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만 지방이나 서울권 과학고 모두 교과과정이 비슷해서 과학고끼리는 구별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과학고가 그리 많지도 않고 또 각 학교의 학생 수가 다 달라서 구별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런데 입사관님들도 꼭 이 학교가 어디인지 알아야겠다 이런 의지가 있을 때 그걸 식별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겠죠. 일반고도 마찬가지로 학교마다 학생 수, 표준편차, 평균 이런 점수에 다 차이가 있고 아무리 학교를 나타내는 명칭을 지운다고 해도 학교마다 특색이 있는 프로그램이 다 달라서 블라인드를 해도 입학사정관님들은 다 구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대학에 따라서 입학사정관님들의 관심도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것 같아요.
친한 언니.
저희 아이는 수시 원서를 가고 싶은 학교와 학과를 골라서 네 장만 쓰기로 했어요. 모의고사 성적을 믿고 정말 소신 지원을 하기로 했고 과기원 원서는 한 장도 쓰지 않기로 했어요. 과학고 분위기가 아닌 종합대에 진학을 해서 좀 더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다는 이유였는데 과기원 원서를 전혀 쓰지 않은 경우는 과학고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 드문 케이스였어요. 나중에 담임 선생님께서 두 장 더 쓸 수 있으니까 서울대도 한 장 쓰고 안정적으로 붙을 수 있는 학교도 한 장 써보라고 했는데 아이는 서울대를 써보라고 하신 선생님의 말씀에 감격해하면서 자신감이 충만해졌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런데 아이가 전공하고 싶어하는 학과는 컷이 너무 높아서 저는 굳이 버리는 카드를 위해서 일부러 그에 맞는 자소서를 또 쓰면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고 좀 아이를 설득해서 서울대는 지원을 안 했는데요. 실제로 아이들이 자소서를 쓰기 시작하면 마치 그 학교에 자기가 붙은 것처럼 어, 기분이 들뜨기도 하는데 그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인재상도 보고 또 배우는 교과과정도 살펴보고 미래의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면서 이미 합격했다는 기분이 드는 것 같았어요. 여름방학 동안 자소서를 쓰고 수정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심층이나 수능 최저를 맞추기 위한 수능 공부도 시작했는데 여름방학이 너무 짧아서 뭔가를 제대로 시작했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그렇게 여름방학이 끝나고 구월이 되니까 바로 수시원서 접수 기간이 찾아왔고요. 원서 접수를 아이에게 맡기려니까 좀 겁이 나서 제가 직접 원서 접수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 학교에서 아이가 최종 수정한 자소서를 이메일로 받아보고 수시 원서 접수를 했는데요.
입학 전형 글씨는 왜 그렇게 다 작고 또 그 내용은 왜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는지, 혹시라도 실수라도 할까봐 입학 전형을 읽고 또 읽고 또 같은 학교를 지원하는 아이 친구 엄마들과 전화 통화를 하면서 중요한 내용을 더블 체크하기도 했어요. 접수가 끝나고 보니까 연대 논술 전형의 경우, 어, 경쟁률이 오십이 대 일 정도가 돼서 너무 놀랐었고, 또 시간이 가면서 도대체 우리가 무슨 배짱으로 원서를 네 장만 썼을까? 왜 하향 지원은 하나도 안 했을까? 하면서 많이 후회했어요. 사실 현역들은 자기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은 눈에 안 차서 안 쓰고, 재수생들은 현역 때 안 쓴 학교들도 어, 이제 이 학교라도 들어가면 감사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수시 원서를 쓴다고 해요. 그래서 엄마들 간에는 수시나 정시 영역 외에 원서 영역이 하나 더 있다고들 하는데요. 제가 앞부분에서 입시제도에 대한 불만을 가득 늘어놓았는데 사실 어떤 입시 제도라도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는 없겠죠. 그리고 그런 문제점을 깊게 생각하면서 힘들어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고, 결국 평범한 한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입시 제도를 잘 연구해서 우리 아이가 가고 싶어하는 그 학교와 전공에 있어서 가장 유리한 전형이 뭔지 그런 걸 찾아서 입시 원서를 쓰고, 또 입시에서 성공하는 편이 입시를 대하는 현명한 방법이긴 해요. 저희 아이가 졸업한 과학고 학생들은 최상위권 일부가 의대를 쓰고 그 다음에 서울대, 연대, 고대, 포항공대, 성균관대 이 정도로 원서를 써요. 일부 학생들은 서강대와 한양대, 또 중앙대도 쓰고 다른 학교를 쓰는 친구들도 있다고는 하는데 아이들이 그런 이야기를 잘 하진 않아서 제가 잘 모르고요. 또 대부분의 학생들이 수시 여섯 장에 포함되지 않는 카이스트 같은 과기원 계열의 원서도 쓰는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합격한다는 뜻이 아니고 원서를 쓴다는 것이에요. 정시에서는 취합 결과에 따라서 또 지원자들의 경쟁률에 따라서 최종적으로는 소위 높은 과라 불리는 학과의 컷이 낮아지기도 하고 또 비주류 학과의 컷이 높아지는 경우도 많은데요. 과학고 학생들이 쓰는 수시 전형에서는 거의 성적대로 학교와 학과의 순위가 결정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대입 수시 원서를 쓸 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학교에서 재학생들의 성적에 따라서 수시 라인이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수시 같은 경우는 거의 일 차 컷이 학교와 전공의 인기도에 따라서 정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 차 심층 면접 같은 결과는 학생들의 실력과 그날의 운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수시 발표와 수능.
예전에 저희 때를 생각해보면 고삼 수능 때까지는 거의 같은 학년의 모든 친구들이 같은 방향을 보면서 함께 열심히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저희 아이의 입시를 치르면서 느낀 건 고삼 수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시월이면 어, 벌써 일 차 발표도 나고 면접 준비도 하러 다녀서 입시가 굉장히 빨리 진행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